여러분은 혹시 스스로를 수줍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자주 활발한 사람, 자신감 넘치는 사람, 리더십 있는 사람을 이상적인 성격처럼 여깁니다. 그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수줍음은 마치 극복해야 할 약점처럼 여겨지곤 하죠. 하지만 오늘은 그 수줍음이라는 성향 속에 숨겨진 아름다움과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 고요함 안에는 생각보다 더 단단한 가치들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수줍음과 내향성은 같은 듯 보이지만 조금 다릅니다. 수줍음은 사회적 상황에서 불안감이나 긴장을 느끼는 감정 상태에 가깝고, 내향성은 에너지를 고요한 공간에서 얻는 성격적 성향이죠. 두 가지가 겹치는 경우도 있지만 반드시 동일하지는 않아요. 그렇다면 수줍음 많은 사람들만의 특별한 장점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나씩 깊이 들여다볼게요. 첫 번째, 겸손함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수줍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앞세우기보단 뒤에서 묵묵히 행동으로 말하죠. 칭찬을 받으면 손사래를 치며 부끄럽게 웃고 성과가 있어도 떠벌리지 않아요. 그런 겸손함은 오히려 사람들의 마음을 오래도록 사로잡습니다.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 진심이 느껴질 때 우리는 자연스레 그 사람에게 신뢰를 느끼게 되죠. 두 번째, 신중함은 삶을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수줍음 많은 사람들은 충동적으로 움직이지 않아요. 말 한마디를 하기 전에도 속으로 몇 번씩 되뇌이고 결정을 내릴 때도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먼저 떠올려 보죠. 그런 조심스러움은 때로는 삶의 큰 실수를 막아주는 보호막이 되기도 해요. 세상은 빠르게 돌아가지만 그 안에서 신중함을 잃지 않는 사람은 오히려 더 멀리 갑니다. 세 번째, 수줍음 많은 사람들은 사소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들은 자극에 민감하기 때문에 주변의 섬세한 부분에 더 쉽게 반응하죠. 봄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의 떨림, 찻잔에 맺힌 물방울, 다른 사람들은 지나치는 작은 디테일을 놓치지 않습니다. 음식의 풍미 하나하나를 느끼고 한 문장의 뉘앙스 속에서 감정을 읽어냅니다. 그래서 수줍음 많은 사람들은 예술가, 작가, 디자이너처럼 감각을 섬세하게 사용하는 분야에서 빛을 발하기도 하죠. 네 번째, 그들은 다가가기 쉬운 사람입니다.
시끄럽지 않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가진 사람은 타인에게도 경계심을 주지 않아요. 마치 조용한 음악처럼 편안하게 스며드는 존재감이죠. 내 이야기를 들어줄 것 같아. 이 사람은 날 판단하지 않을 것 같아 라는 믿음이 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낯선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마음을 열곤 해요. 다섯 번째, 주변을 평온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어요. 수줍음 많은 사람들의 조용한 존재감은 마치 복잡한 공간 속의 쉼표처럼 느껴집니다. 모두가 경쟁하듯 말하고 분위기가 고조될 때 그들의 말 없는 미소 하나가 긴장을 풀고 감정을 가라앉히게 만들죠. 조용한 사람 곁에서는 나 자신도 괜찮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여섯 번째, 공감이라는 선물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수줍음 많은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아요. 말투의 떨림, 표정의 변화, 침묵의 의미를 예민하게 감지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그들은 먼저 말하지 않아도 눈빛으로 알아채죠. 심리상담가, 교사, 간병인처럼 사람의 마음을 돌보는 역할에 유난히 잘 어울리는 이유입니다. 조용히 듣고 가만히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는 존재죠. 일곱 번째, 믿음을 주는 사람입니다. 많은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불필요한 이야기에 휘말리지도 않고 가볍게 남의 비밀을 흘리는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에게는 말해도 괜찮다는 신뢰를 얻게 되죠. 진실하고 조심스러운 태도는 결국 오래도록 곁에 두고 싶은 사람이 되게 만듭니다. 여덟 번째, 깊고 진실한 우정을 만듭니다. 수줍음 많은 사람들은 쉽게 마음을 열지 않죠. 하지만 한번 친구가 되면 그 관계에 마음을 다합니다. 시간을 들여 신뢰를 쌓고 진심으로 상대를 이해하려 하죠. 그래서 그들의 우정은 단단하고 오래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려하진 않아도 변하지 않는 따뜻함이 있죠. 아홉 번째, 혼자서 몰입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복잡한 팀워크보다는 스스로의 리듬에 맞춰 집중할 수 있는 환경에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글을 쓰거나 연구를 하거나 데이터를 분석하는 일처럼 고요한 집중력이 필요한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하죠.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지 않고 오히려 에너지를 채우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창의성과 성과가 동시에 자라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수줍음이라는 성향 안에 숨겨진 놀라운 힘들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혹시 그동안 수줍음 많은 자신의 모습이 부족해 보였던 적이 있었나요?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그 모습이 오히려 고요한 강점이라는 걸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외향적인 성격도 멋지지만 조용하고 신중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이도 굉장히 멋있고 감각적이며 인상적입니다. 그 다름은 결코 비교 대상이 아니라 각자의 방식대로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일 뿐이겠죠. 혹시 여러분은 수줍어하는 사람인가요? 수줍어하는 성향이 도움이 되었던 경우나 자랑스러웠던 적도 있으실 겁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심리의 미학 이었습니다.